아, 씨발 새끼가. 내가 뭐 잘못했어요?
아니, 왜 빵빵 대는겨?
안 가잖아. 자꾸 쳐박으려고 했잖아.
거기 천천히 가야 돼.
어? 천천히 가는 게 아니라 가드레일 쳐박으려 했잖아, 이 씨발놈아.
뭐, 이 새끼야?
개 족같은 새끼가 죽여볼라, 이 존만한 새끼가.
한번 죽여봐라.
운전 조심해, 이 씨발놈아. 운전 그따구로 가다 뒤져, 이 개 씹새끼야.